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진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33편 8절입니다. 구약 824쪽입니다. 시편 33편 8절 말씀 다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아멘. 시편 33편은 찬양시입니다. 하나님께 찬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4절에서 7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거짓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힘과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으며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이 지구는, 우리의 가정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 어디에서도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바른 길을 가도록 가르쳐 주셨으며 굶지 않도록 매일의 양식을 주셨습니다. 질병의 고통에서 또 심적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를 안으시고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내 삶을, 내 가족의 삶을, 이 나라를, 이 지구를 각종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경외하여야 합니다. 경외라는 말에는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경외의 말 속에는 우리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 그분 앞에서 내 삶을 단정하게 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세상에서 밀려오는 두려움을 경험해 보고 싶지 않는 두려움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구원의 길이 존재하지 않으며 그동안 꾸려왔던 가정을, 그동안 삶이 무너지고 흩어지게 만듭니다. 칼과 죽음, 그리고 실패에서 오는 두려움은 인생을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느껴지는 두려움은 세상에서 주는 두려움과는 전혀 다른 성질의 두려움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황홀하고 밝은 두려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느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기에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로 두려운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한없이 따뜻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대적의 관계가 아니라 자녀의 관계이기에 따뜻한 두려움이 우리를 감싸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삶 속에서 또는 나의 지인의 삶 속에서 혹 이런 부모를 만나본 적이 없는지요? 나에게는 인자함이란 전혀 없이 엄하고 무서운 존재신 부모님이 내가 낳은 자식에게는 한없이 따뜻한, 한없이 인자한 얼굴로 바라보시며 미소 짓는 그 모습을 본 적은 없으신지요? 내가 느끼는 두려움은 분명히 나에게 내 부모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지만 내 자녀가 보기에 나의 부모님은 인자하고 따뜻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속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내가 느끼는 그 두려움, 과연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같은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기에 그 두려움은 따뜻한 두려움인 것입니다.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내 자녀에게는 왜 따뜻하고 인자한 미소로 가득하게 바라보고 계셨을까요? 그것은 그분이 나를 통해서, 나의 부모가 나를 통해서 자기의 사랑이 잘 전달되어 그 자녀에게 물려지는 것, 그리고 또한 자녀를 바라볼 때 나를 통해서는 자기의 사랑을 제대로 주지 못했지만 내 자식을 통해 내 자식에게 자기의 사랑을 주고 싶다는 그 마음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가 되기 전에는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또 자기에게로 돌아오라고 매일매일 말씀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돌아가지 않을 때 하나님은 때로는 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무섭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를 무섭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그 하나님은 인자한 하나님으로서, 사랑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따뜻하게 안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시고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안에 우리를 안전하게 품에 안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공경하는 마음과 두려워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한 발짝 다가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며 대화하고 싶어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길을 알지 못하고 헤맬 때 말씀으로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할 때에도 하늘의 은총을 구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곳이 있다면 바로 세우게 하시고 흔들리는 마음과 삶은 하나님의 굳건한 사랑으로 바로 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